안녕하세요. 김포 상큼한 텃밭입니다. 오늘은 시월 십일이고요. 토요일입니다. 네, 지금 오후 한 세 시쯤 됐는데요. 어, 어제부터 내리기 시작한 비가 아직까지도 내리고 있네요. 아, 오늘 뭐 새벽에 끝인 줄 알지만 끝이 없습니다. 비가 오늘 저녁 때까지 온다고 그런 예보가 있는데요. 비가 봄에 와가지고 좀 촉촉하게 적셔져서 좋긴 좋습니다. 아, 오늘은 저희 집 텃밭에 있는 아, 충남 포도나무 앞에 다시 와 있는데요. 지금 카메라를 찍고 있는 게 보이시죠? 보면은 가지가 너무 많습니다. 이, 이거를 다 기르게 되면요, 다 서로가 못 자라고 햇빛도 못 받고 그래가지고 광합성을 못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런 거를 솎아줘야 되거든요. 지금 많이 컸는데, 아, 좀 크면 솎아주려고 했는데 너무 많이 컸어요. 그래서 지금 또 솎아주려고 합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어, 너무 이렇게 거리가 가깝게 많이 있어요. 지금은 이런 거는 과감하게 아까워도 어, 따줘야 됩니다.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 요거 있죠. 요런 거 가지 같은 경우는 이 밑에서 와가지고 아주 자세가 불량해요. 너무 안 좋고, 그리고 이쪽으로 나온 가지들이 지금 이쪽으로 나온 가지들이 하나, 둘, 세 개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떼줘야 됩니다. 그래서 요런 거는 아까워도 어쩔 수 없습니다. 이렇게 떼주면요. 네, 여기 보십시오. 포도가 이렇게 한 송이, 두 송이나 이렇게 달렸는데 뭐 아까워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이렇게 떼어지니까 일단 여기가 좀 환해졌죠. 여기가 환해졌는데 그래도 여기가 좀 어둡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또 여기 속에 여기도 일로 올라갈 거고 요놈 요도 나와가지고 일로 올라가야 되거든요. 근데 보시면 저 속에 보시면은 한 가지에서 하나, 둘, 세 개가 자랐습니다. 세 개가 너무 많이 자랐어요. 그래서 어, 이럴 때는 낮은 거, 높은 거를 없애주고 낮은 거를 키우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이건 높죠. 높게 올라가 있으면은 내년도에 또 결과지가 높이가 계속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는 요거를 따줍니다. 이것도 보시면은 이렇게 열매가 이렇게 달렸는데 아까워도 어쩔 수 없습니다. 이렇게 따주고요. 그러면 요거를 갖다가 요로 유인을 하게 되고요. 아, 이놈을 요로 유인을 해가지고서 일로 올리게 됩니다. 그리고 요것도 올리게 되는데요. 지금 그래도 너무 복잡해요. 여기 보시면 또 뒤에도 이렇게 가지가 있습니다. 가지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요거는 저쪽으로 키워서 올리면 되는데 요거는 요거하고 요거하고 거리가 너무 가깝고요.
음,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감이 잘 안 잡힙니다. 이럴 때는 아, 요거 여기를 다시 없애는 게 나을 것 같으네요. 요거를 없애고 요걸 키워 가지고서 이쪽으로 보내는 게 낫지 않나 하는데, 아, 그거보다는 요거를 여기로 옮기고 요거를 이쪽으로 온 다음에 요거를 일로 올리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제거를 하는 거 나을 것 같긴 한데, 근데 어, 근데 여기가 결과지가 하나뿐이 없어 가지고 요걸 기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요 안에 있는 거 요거를. 근데 얘가 하나밖에 없잖아.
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여기를 잘라버리면 그만이거든요. 그래서 요걸 큰 게 아깝긴 한데 지금 이거를 없애야 될지,
얘도 이거 하나인데.
어?
하나야. 얘도 하나야.
그러니까 이거는 저 없어, 순이 없어 가지고 옆에서 받은 거거든, 이거는. 그래서 여기 중간에가 다 빈 가지란 말이지. 이렇게 중간에가 이 빈 가지야.
근데 얘가 나왔기 때문에 얘가 필요가 없는데.
어? 어, 얘가 나왔기 때문에 얘가 없어지는 게 나을 것 같아. 얘가 작더라도 얘를 키우고, 음?
얘, 얘는 안 뛰어? 얘, 얘, 얘.
그 조그만 건 띄워버리고 이것도 못 써. 그래서 요거를 띄워버리겠습니다. 요거를 띄워버리고요.
맨 끝에 있는 걸
예, 맨 끝에 있는 걸 띄워버리고, 이것도 보면은, 예, 여기는 나중에 잘라주면, 죽으면 잘라주면 되고, 요거를 일로 키우고, 예, 요거를 이렇게 키우고, 작은 거를 키우는 게 낫습니다.
잘라야 되겠다, 이거 그러면.
왜냐하면은 여기 본, 본 나무의 결과지이기 때문에, 여기도 본 나무에서 나온 결과지이기 때문에 그게 좋고요. 요거는 결과지가 안 나왔기 때문에 올해 여기 보시면 이렇게 꼬부려 가지고 말았거든요. 음, 요까지만 결과지 있고 여기까지는 비어 있으니까 내년, 어, 내년에 전정할 때 여기를 잘라주면 됩니다.
여기, 여기서 잘라줘야 돼.
그래서 이렇게 해주니까 여기도 환해졌네요. 그러면 이제 좀 이따가 자라게 되면 요거를 이쪽으로 위로 놓고, 요거는 이쪽으로 위로 놓고, 그 다음에 요것도 지금 보시면은 작죠? 근데 여기 공간이 조금 있습니다. 여기가 이거하고 이거 공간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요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이거를 유행을 하게 되면요, 요 밑에가 조금만 움직이면 여기 똑 부러져 버립니다. 그래서 이 잎, 잎이 한 열 장 정도 나왔을 때 그때 약간 여기가 등숙이 돼 가지고, 어, 어, 저기 색깔이 이 갈색으로 변했을 때 그때 움직여 줘야지, 지금 움직여주면 이게 떨어져 버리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움직이지 않고 클 때까지 놔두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것도 지금 제대로 유행을 하지 않고 있고요. 그냥 이렇게 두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쪽으로 와보겠습니다. 여기는 지금 네, 잘 올라와 있네요. 여기도 빈 가지가 있어 가지고 이 원줄기에서 가지를 받아 가지고 이쪽으로까지 옮겼습니다. 그러니까 저쪽은 삼 년생 가지고 올해 요거는 이 년생 가지예요. 이 년생 가지인데 이렇게 열렸고요. 이런 거 밑에 이렇게 달린 건 이런 건 떼어줍니다. 지금 자라도 너무 늦거든요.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자리가 잘 잡혔죠. 네, 거리가 잘 잡혀 있습니다. 여기도 보시면은 여기에 있는데 요것도 어?
그거는 키워. 여기가 가운데 있잖아. 이렇게 가운데.
키워야 되나? 여기도 보면 여기도, 여기도 문제가 있습니다. 여기도 보시면 여기 한 나무에 두 개가 나왔어요.
두 개나 있네.
두 개가 나왔는데 지금 이쪽이 여기 공간이 이렇게 비어 있고요. 저쪽도 보시면은 공간이 비어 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는 요거는 요로 받고 요거는 절로 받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받아도 될 것 같은데, 아, 지금 그렇게 해봐야 되겠습니다. 일단 자르지는 않고 나중에 했다가 너무 또 복잡하게 되면 그때 가서 제거를 해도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이런 식으로 놔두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거의 정리가 다 됐고요. 이 끝에도, 이 끝에도 보시면은 이 결과지가 이 밖으로 나갔거든요. 근데 이거는 나중에 한 열잎 이상 잎이 나왔을 때 여기를 비틀어 꺾기로 합니다. 두 마디나 세 마디쯤에 이렇게 비틀어서 꺾어 가지고서 이렇게 올리면은 이쪽으로 올리면 되거든요. 그래서 꺾어서 올리고 비틀어서 꺾어서 올려도 어, 생육에는 전혀 지장이 없고요. 그 다음에 열매 다는데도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때 가서 꺾어서 이쪽으로 이렇게 올려주게 됩니다. 그리고 이건 이쪽으로 좀 밀어주고 얘를 여기다 올리고, 이것도 마찬가지죠. 이걸 여기다 올리게 되고요. 예. 보시면 지금 어, 오늘이 오월 십일인데 이렇게 열매가 이렇게 좋습니다. 네. 어, 초봄에는 한 사월 말일 정도 입장만 해도 자라질 않아 가지고 엄청 걱정을 했는데요. 한 열흘 만에 지금, 어, 이 정도로 성장을 해버렸습니다. 이 포도나무가 한번 순이 나오니까는 또 이 충랑이 수세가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보시면은 아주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너무, 어, 이 결과모지, 이게 결과모지거든요. 결과모지 굵기도 너무 좋고요. 그 다음에 이 송이 자체도 이게 하나, 여기도 하나 있죠. 그 다음에 여기도 이 보시면은 송이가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이런 굵은 결과모지에는 두 개를 달 생각입니다. 근데 요거는 따버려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하나, 두 개, 여기가 하나가 더 있네요.
어, 또 있네.
예, 그래서 이런 거는 세 개를 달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요거, 요거는 제거를 해줍니다. 이런 거는 제거를, 예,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제거를 해주고, 어, 요 밑에 두 개만 키워도 되거든요.
아, 아깝다. 어, 여기 위에 또 있어.
예, 그리고 보면 여기에 또 올라와 있네요. 야, 진짜 이 수세가, 이 충랑이 얼마나 수세가 좋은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.
얘도 띄어야지.
요것도, 예, 얘도 띄워주고요. 그 다음에 요즘 이제 다임에서 이제 할 일은 요런 덩굴선들, 덩굴선들 제거해 주고요. 그 다음에 밑에 나온 곁가지도 제거해 주고, 그렇게 하면은 이제 포도 키우기 작업이 시작되어 있고요. 이제 이 정도가 되면 앞으로 약 한 보름 정도 있으면 꽃이 필 겁니다. 그러면 그때 들어가면 이제, 아, 지베렐린 처리를 해야 되거든요. 네, 이 나무 자체가 충랑이라는 나무는요, 아, 씨가 원래가 없습니다. 씨가 없기 때문에 씨 없애는 처리를 하지 않고요. 어, 비대 처리를 이 차, 이 차로 해가지고서, 어, 이 알을 키우게 됩니다.
네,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꽃이 한 앞으로 한 보름 있으면 필 것 같네요. 예, 그때 되면 비대 처리를 하게 되면은, 어, 포도 알이 굵어집니다. 예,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됐고요. 이 여기는 지금 공간이 빈 것 같아도 요게 여기 이런 식으로 자라가지고 이 자리를 채우게 되면, 어, 훨씬, 어, 아주 자리를 제대로 잡게 됩니다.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좀 자리가 많은 것 같아요. 여기도 있고 지금 여기가 아주 우거졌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봐가지고 요것도 제거를 해줘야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. 어, 조금 더 두고 보겠습니다. 이거는, 어, 이거 바로 이거 하나 있고 위에가 또 두꺼운 게 있죠. 이거는 본가지에서 나온 거고 이건 옆으로 따온 가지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원래대로라면 너무 굵은 거를 따주는 게 좋은데 지금 이게 원가지에서 나왔기 때문에 아, 요거를 아마 제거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지금 일단은 한번 더 보겠습니다. 이게 너무 복잡하니까요. 아까도 여기서 세 개를 따졌는데 이렇습니다. 예, 그리고 이 포도나무는요, 한 일 미터에 결과지가 한 열세 개 정도가 있으면 딱 맞는다고 합니다. 근데 지금 이 저희 거리가 한 오 미터 오십 정도 되거든요. 그럼 결과지가 몇 개가 있어야 되냐면은 삼십 개, 사, 마흔다섯 개, 한 오십 개 정도 있으면 되는데, 제가 보니까 한 결과지가 오십 개 넘어서 한 육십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앞으로도, 어, 자라는 걸 봐가지고 한 다섯, 다섯 결과지 정도는 아마 추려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네, 오늘은 저희 집 텃밭에 있는 충양 포도나무 앞에 와가지고요. 어, 순속기, 순속기가 아니라 결과지, 결과지 솎기라고 해야 되겠습니다. 지금은 너무 결과지가 커진 상태에서 결과지를 솎아 봤는데요. 너무 오창해도 안 되고 너무 가까워도 안 되고 그러니까 순속기를 많이 했다고 했는데 그래도 아직도 복잡합니다. 그래서 어, 저 같은 경우는 텃밭에서 포도를 키우기 때문에 지금 텃밭에 총 포도나무가 일곱 그루거든요. 근데 지금 키운 지가 벌써 사 년이 됐는데도 아, 아직도 확실하게, 아, 포도 기르는 방법에 대해서 확실하게 모릅니다. 여태까지 배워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좀 놔둬 봤다가, 어, 더, 어, 어, 유튜브라든지 기타 책자를 더, 어, 보고서 공부를 해가지고 이 거리라든지 이런 거를 다시 한번, 어, 생각해 봐가지고서 어, 이렇게 정리를 할 생각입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일 차적으로, 어, 순 속기를 마-, 마쳤고요. 네. 아, 이 정도면은 제가 보기에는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에, 어, 또 다른 영상으로, 어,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 김포 상큼한 텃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